번. 자, 많은 인간과 인간이 아닌 동물들까지가 주어. 얘네들은 save, 저축한대. commodity 또는 money, money. 자, 제품이나 돈을 저축을 한대. 왜 저축을 해? 미래 consumption, 소비를 위해서 지금 저축을 한대. 근데 이 행동이 reveal 인데 이게 뭐 드러나는 것처럼 보인다. reveal이 드러내다. seem은 이 형식으로 쓰여서 여기 있는 to부정사가 지금 보어로 쓰인 경우야. 이 형식이야. 그래서 seem 대신에 appear도 가능. 자, 이러한 행동은 자, 드러나는 것처럼 보인대. 뭘 드러내? preference, 선호도야. 무슨 선호도? delayed, 지연된 보상이야. 뭐보다? 자, over가 뭐뭐보다의 뜻이야. 자, immediate, immediate는 뜻이 즉시의지. 자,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거는 당연히 여기 있는 reward. 자, 즉시 보상보다 지연된 보상을 선호하는 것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이는 거래. 그치? 미래를 위해서 쓰는 거니까. 즉, 자, 이, 요 콜론이 즉이고, 즉, 에이전트, 행위자는 포기한대. 몇몇 즉시의 기쁨을 포기하는 거야. 뭐와 교환을 위해서? 미래의 기쁨이겠지. 그것도 똑같이. 자, 그러므로, 자, discounted value. 자, 미래야. 자, 미래인데 미래의 보상이야. 자, 미래의 보상에 대한 하락된 가치는, 미래의 보상이 만약에 하락됐어. 하락된 가치는 뭐가 돼야 돼? 더 큰, 더 커야 돼. 뭐보다? 현재의 one이 가리키는 게 또 여기 있는 value. 현재의 가치에 하락되지 않은, 현재의 하락되지 않은 가치보다는 미래의 하락된 가치가 더 커야 돼. 그렇지? 하지만 몇몇 경우에 행위자는 기다리지 않는다. Envisioned occasion, occasion은 일 또는 사건이고, 자, 상상된 또는 구상 중인 일을 위해서 기다리지 않는데. 그러니까 미래를 위해서 기다리지 않는다는 얘기야, 몇몇은. 그러나 사용한다. 그들의 저축을 prematurely. 자, 어떻게 사용을 해? 조기에. 자, 이게 부사잖아? 부사가 동사를 수식해야지. 부사가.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연초에 early in the year, 연초에 고용인이, 직원이 set aside, 비축할지도 모른대. 돈을 저축할지도 모른대. set aside, 저축하다.
저축할지도 모른대. 동의어 여기 보시고 save, put away, reserve. 왜 저축을 해? to부정사가 여기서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기 위해서 돈을 저축할지도 모른대. 그러나 그 돈을 쓸 수도 있대. 쓸지도 모른대. 왜? 여름 휴가 대신에 여름 휴가 대신에 쓰는 거지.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려고 했는데 여름 휴가에 돈을 쓸지도 모른다는 거야. 자, 이러한 사례들은 미래의 거를 현재에 갖다 쓴 거지. 뭐가 될 수 있어? 예가 될 수 있대. 자, will이 뭐냐면 의지야. 의지의 weakness, 약함을 나타낼 수가 있대. That is, 즉 행위자는 판단하거나 resolve, 여기서는 결심하다야. 자, 행위자는 판단하거나 결심할지도 모른대. 뭐를? 쓰는 것을, 뭐래? 그들의 saving, 저축을 쓰는 것을 특정한 방식으로 뭘 위해서? 더 큰 benefit, 이익을 위해서. 그치? 참았다 쓰는 것보다 지금 쓰면은 더 큰 이익을 자기가 얻는 거잖아. 행복하니까. 그래서 지금 판단하거나 결심을 한대. 그러나 행동한대. 다르게. 뭐 할 때? 유혹이 있을 때. 즉각의 기쁨에 대한 유혹이 appear, 나타날 때. 아, 위에를 해석을 잘, 좀 잘못했네. 다시 할게. 에이전트. 행위자가 판단이나 결심을 한대. 돈을 쓰기로 그들의 저축을 보내기를 특정한 방식으로 더 큰 이익을 위해서. 그럼 이 저축을 이 쓴다는 거는 미래를 위해서 쓴다는 거야. 그러나 다르게 행동을 한대. 만약에 뭐였면? 만약에 지금 행복함을 만약에 나타내고 싶어. 유혹이 나타났어. 그러면 지금 미래의 거를 갖다 쓴다고. 삼십일 번. 자, interruption. 방해야. 방해. 자, 방해 비용이야. 방해를 하는 그런 비용 또는 대가가 주어. cost S 여기 여기가 주어지. of 왼쪽에 항상 주어지. 자, 방해에 대한 비용이 대가가 아주 잘 기록돼 있대. 자, 마틴 루커, 루터킹이 있는데 lament. 자, 한탄하다. 한탄하는 게 슬퍼하는 거지. 슬퍼했대. 그 방해의 대가를 슬퍼했대. 뭐 할 때? 그가 설명했을 때. 뭘 설명하냐? 묘사했냐? 그 사랑스러운 시야. 이 시는 어떤 시냐면 쓰여지지 않았던 시인데 이 쓰여지지 않았던 시는 왜 안 써졌냐면 누군가가 노크했어. 문을. 누군가가 문을 노크했어. 자기 문을. 그 마틴 루터킹의 문을. 그랬을 때 그랬, 그랬기 때문에 자기가 시를 쓰고 있었는데 그 시를 못 쓴 거야. 그거를 지금 설명했을 때 아주 울었대. 마틴 루터킹이.
자, 아마도 가장 유명한 literary example, 문학에 대한 예는 발생했어. 천칠백구십칠 년에 뭐 할 때? 사무엘 테일러 콜리지가 시작했어. 뭘 시작해? 글쓰기를 시작했어. 그의 시 어쩌고저쩌고저쩌고 꿈을 위한, 그가 가졌던 꿈을 위한 그런 그의 시 쿠블라 칸, 칸이라는 거 꿈으로부터 쓴 건데 요거를 쓰기 시작했을 때야. 근데 쓰기 시작했는데 자, 여기서 병렬 연결. 방문됐어. 누가? 기대치 않은 게스트가 방문된 거야. 그랬을 때 발생한 거야. 가장 유명한 문학의 예가. 근데 이게 지금 방해받은 문학의 예인가 봐. 자, 콜리지에게 우연히, by coincidence, 우연히, 자, untimely visitor, 불청객이 왔어. 특히 bad time, 아주 나쁜 시기에 왔대. 무슨 시기였겠어 지금? 문학을 막 쓰고 있던 시기겠지. 지금 시를 쓰기, 시를 쓴 그때 순간에 불청객이 찾아온 거야. 그럼 시가 실패했겠지. 자, 그는 forgot, 까먹었어. 그의 인상, 영감을 까먹은 거지. 시 쓰고 있었는데 아주 좋았었는데 그걸 깨버린 거야, 불청객이. 그리고 left, 남겼어. 그 작품이 unfinished. 자, 둘의 관계는 수동이야. 작품이 완, 지가 미완성하는 게 아니지, 미완성 된 거지. 그래서 ed 쓴 거야. 작품이 미완성된 상태로 두었어. 자, leave가 오형식으로 쓰이면 뭐뭐한 상태로 두다. 이렇게 쓰이고, 자, while 뭐뭐 하는 동안, 자, 여기까지 끊어야 되는데, 자, 이, 이때 많은 문서화된 케이스 사례들이 있대. 갑작스런 방해가. 근데 이 방해는 중요한 결과, 영향력을 가져다주는 그런 방해였어. 전문가들에게. 특히 critical role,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예를 들어서 의사, 간호사, control room operator, 뭐 주식 거래자, 그리고 파일럿 이런 거. 자, 이런 사람들과 같은 전문가들에게 아주 중요한 결과를 가져다주는 갑작스러운 방해에 많은 사례들이 지금 있지만 그들은 또한 그것들은 또한 그것들이 뭐냐, 여기서 지금 방해야. 그것들은 또한 임팩트, 영향을 끼친대. 대부분 우리에게도, 우리의 일상생활에. 그러면서 자, 그것들이 지금 여기서 원래 slowing이랑 이게 지금 분사 구문이래잖아. 원래는 얘네들이 접속사가 있었겠고 똑같이 they가 있었겠지. They slow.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속사가 아 접속사가 있네, 여기는 and가.
그럼 여기도 어차피 increase였겠지. 병렬 연결이니까. 근데 접속사 삭제. 주어가 they they 서로 같으니까 삭제. 여기도 그럼 slow에 ing. 여기도 ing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러면서 they가 갑작스런 방해가 뭐하게 했어? 업무의 생산성을 느리게 하고 일반적으로 스트레스 수준을 높여줬다 이 얘기야. 높인다 이 얘기야. 삼십이 번. 자, there is 있다. 동사 주어가 누구야? 많은 과학적인 증거. 셀 수 없는 명사니까 동사 is 써야 되는 거 알아두세요. 자, 많은 과학적인 증거들이 있대. 뭐를? demonstrate. 증명하는 증, 증명하는 과학적인 증거들이 있대. 뭘 증명해? 자, focused attention. 자, 주의 집중이야. 자, 주의 집중이 이끈대. lead to 이끌다. 뭘 이끌어? reshaping. 뇌의 재구조야. 뇌를 재구조화하는 거야. 뇌에 대해서. 그게 뭐야? 집중하면은 뇌가 재구조화가 된대. 이걸 증명하는 과학적인 증거들이 있대. 그럼 뇌를 재구조화하는 게 좋은 거니까 주의 집중이 지금 해야 되는 거네. 자, in animals, 동물들인데 이게 어떤 동물들이냐? reward, 보상받는 거야. 뭐를? 소리를 notice, 알아차리다지. 알아차리다. 자, 소리를 알아차리는 데에서 보상을 받는 동물들이야. 근데 이게 무슨 예를 들면 무슨 말이냐? 사냥하는 거야. 또는 피하는 거야. Being hunted. Being 플러스 과거분사는 수동태야. 그래서 사냥이 되는 거. 자기가 사냥하는 거는 hunt는 사냥을 하는 거고 being hunted는 수동태니까 사냥을 당하는 거고. 이게 바로 얘래. 사냥을 하거나 사냥을 당하는 것을 avoid, 피한대. 그게 소리를 알아차리는 데에 대해서 보상이지. 동물이 먹을 수도 있고, 아, 배고파서 먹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잖아. 그런 동물들에게는 우리가 find, 발견한대. 자, much가 뜻이 당연히 훨씬이겠지. 비교급 강조니까 훨씬 더 큰, 훨씬 더 큰 auditory, 청각의 센터, 기관, 뇌에 대해서 기관을 발견한대. 자, 이번엔 어떤 동물들이냐? 동물들인데, 자, reward, 보상받는 거야. sharp. Sharp가 뭐야? 날카로운. 날카로운 eyesight, 시력이지. 시력에서 보상받는 동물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럼 걔네들은 시각적인 부분이 뭐야? 더 크대.
그럼 바이올리니스트의 뇌 스캔은 제공한대. 더 큰 증거를. 이제 사람이네. 근데 이게 바이올린의 brain scan, 이 바, 바이올린의 뇌 스캔 결과가 또 보여준대. 뭘 보여줘? 분사구문이야. 급작스러운 성장과 확장을 보여준대. 어디 분야? Cortex. 뇌에 있는 피질이야. 그럼 그냥 뇌지? 뇌 안에 있는 어떤 영역에서 드라마틱한 성장과 확장을 보여준대. 좋은 거지 지금. 근데 이 뇌의 region, 지역은, 이 부분은 요게 지금 선행사야. 요게 관계대명사 that. 그 부분은 뭐냐면 represent, 나타내다. 자, 나타낸대. 왼쪽 손을 나타낸대. 근데 그 왼쪽 손은 또 다시 which의 선행사는 the left hand. 그 왼쪽 손은 finger, 손가락으로 켜야 된대. 자, 이 finger의 뜻이 손가락으로 켜다야. 뭘 켜? String. 그 바이올린의 줄 있지? 그걸 현이라고 불러. 그 줄을. 자, 현을 켜야만 하는 손이지, 왼쪽 손이. 근데 정확히, 종종, 매우 빠른 스피드로. 그 부분이 바이올린 연주자들이 막 그걸 왼쪽 손으로 막 튕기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 줄 튕기면서. 그러면 대뇌 있지. 대뇌에 있는 피질이 지금 성장하고 확장하는 걸 보여줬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뭔가를 행동을 하면은 뇌가 막 발전을 하는 거야. 자, 다른 연구들은 또 보여줬어. 주어, 동사, 목적어, that절. Hippocampus가 뭐냐면 vital, 필수적인 거예요. 어디에? Spatial memory. 자, spatial memory. 얘, 얘는 공간 기억이야. 공간 기억을 위해서 필수적인 건데 hippocampus, 이게 바로 해마라고 불려. 이 해마가 이제 enlarged, 더 확대됐대. 택시 기사들에게. 자, enlarge는 확대시키다야. 자, 요점은, 자, 근데 택시 기사들이 왜 확대됐을까? 택시 기사들은 공간 기억 능력이 좋을까 나쁠까? 운전을 맨날 하고 다니잖아. 좋겠지? 지금 그래서 지금 그게 예로 든 거야. 공간 기억을 설명해야 되는데 거기에 설명할 수 있는 직업은 택시 기사님이 가장 적합하니까. 자, 포인트 요점은 주어, 동사, 보어. 자, 물리적인 뇌의 아키텍처 구조가 달라지는 거야. 뭐에 따라서 달라져? 어디서 의주동, 어디서 우리가 우리의 집중을 direct, 감지.
감독하는지 또는 지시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의주동, 무엇을 우리가 연습하는지에 따라서 뇌의 물리적인 구조가 달라진다. 그게 바로 요점이다. 삼십삼 번. 자, how, 어떻게. 자, 인간의 정신이 evolve, 진화했을까? 인간의 생각, 여기서 생각으로 해야 되네. 마인드를 생각. 자, 인간의 생각이 어떻게 진화했을까? 한 가지 가능성은, 어떻게 진화했는지의 가능성은 뭐냐? that절이다. 보어다. 자, competition. 자, 경쟁이야. 그리고 conflict, 갈등이야. 자, 경쟁과 갈등인데 다른 인간 종족과 함께 그런 경쟁과 갈등을 하는 거야. 자, 그게 다시 주어, that절에 대한 주어, 그게 다시 야기시킨대. 우리의 뇌가 뭐하도록? cause가 오형식, 진화하도록. 뭘 진화해? 방법을 진화시킨 거지. 그것들이 했던 방식을. 그것들이 진화했던 방식으로 진화했대. 자, 인간의 종족인데, 자, outthink, 여기서 outthink 뜻을 잘 알아야 돼. 아웃은 뭐뭐보다란 뜻이 있어. 그래서 뭐뭐보다 우수한 생각을 하다. 우수한 생각하다 라는 뜻이 있어. 자, enemy, 적이야, 적. 심지어 slightly, 약간. 심지어 약간, 조금이라도 적보다 우수한 생각을 할 수 있는 인간의 부족은 possess, 소유했어. 뭐를? 필수적인 이점을 소유했대. 그러니까 인간이 생각을 잘하잖아? 적보다? 그럼 필수적인 이점을 소유했대. 그게 왜, 왜 소유했는지 봅시다. 자, 일단 얘는 give가 동사고, give가 주어는 ability야. 근데 이 ability에 걸리는 게 to부정사가 두 개야. 요거랑 요거야. 요렇게 할 수 있는 능력, 요렇게 할 수 있는 능력, 이렇게 두 개가 걸리니까 이렇게 해석을 한번 해볼게. 자, 너의 부족에 대한 능력인데 무슨 능력이냐? Imagine, 상상하는 거야. 그리고 predict, 예측하는 거야. 뭘 예측해? 의주동. 자, 어디서 언제? hostile. 자, 적대적인. 아주 반감이 있는 적대적인 enemy, 적. 적 부족이 strike, 공격하다.
자, 언제 어디서 적대적인 적 부족들이, 적 부족이 공격할지도 모르는, 공격할지도 모르는데 그것을 상상하거나 predict, 예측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그게 바로 인간의 생각이지. 그럼 얼마나 좋겠어, 그지? 그리고 여기 플랜 뒤에 to가 생략이고 계획인데 accordingly, 그에 따라. 적이 언제 어디서 공격을 할 거 아니야? 그럼 그 공격하는 것에 따라 플랜, 계획할 수 있는 그 능력이 give, 준대. 너의 부족들에게, 뭐뭐에게야, 사형식이야, give가 사형식. 너의 부족들에게 중요한 군사적인 이점을 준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전략을 잘 세우면은 적을 이길 수 있잖아. 근데 그게 다 뭐야? 인간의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야. 인간의 생각으로. 그럼 아주 유리한 거지. 그래서 the human mind, 인간의 생각은 된대. 아주 무기가 된대. Weapon. 그지? 무기가 되는 거지. 근데 언제? 생존의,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아주 무기가 된대. 근데 그 무기, 동격이 설명합니다. 이 콤마가. 이 무기는 자, far가 뜻이 비교급을 강조하는 훨씬. 훨씬 more 더 decisive, 결정적인. 훨씬 더 결정적이대. 뭐보다? 어떤, 자, weapon이 생략이라고 되어 있지. 어떤 그 전에 인간의 생각 전에 어떤 무기보다 더 결정적이래. 훨씬 더 결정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무기 중에 지금 인간의 생각이 최고란 얘기지. 자, 그리고 자, 이 정신적인 advantage, 이점은 적용된대. Over and over. 반복해서. 반복해서 적용이 되고 어디 이내에서? 각각의 succeeding, 잇따른 연속적인 generation, 세대. 잇따른 세대에서. 그러니까 후손들이지. 따라서 자, outthink가 뭐랬지? 뭐뭐보다 우수하게 생각하다. 자, 그럼 opponent, 얘도 적이야. 적보다 우수하게 생각할 수 있는 부족은 짱이 되는 거지. 적보다 생각을 많이 하면 이게 주어. 그 부족은 be likely to, 더 뭐 할 것 같대? 성공할 것 같대. 전쟁에서. 그리고 pass on the gene. 자, 유전자를 pass on, 넘겨줄 것 같대. 근데 무슨 유전자? 자, 이런 유전자. 책임 있는 이런 정신적인 이점을 위해서 아주 책임 있는 그런 유전자를 전달해 줄 것 같아. 누구에게? To each offspring. Offspring 자손입니다. 자손들에게. 너와 나는 그래서 뭐야? 승, 승리의 후손이다. 그지? 우리 태어났잖아. 그러면 당연히 우리도 승리자지.